안녕하세요, 다정입니다. <laughs> 제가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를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각 잡고 찍으려고 하니까 되게 민망하네요. <laughs> 제가 화장도 밖에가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찍지 말라고 나한테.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뷰티에 되게 관심은 많아도 재능은 없는 편이라서 별건 없지만 <laughs> 올리브영 꿀템으로다가 제가 추천을 좀 하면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토너로 결 정리를 좀 해줄게요. 매미와 함께하는 Get Ready With Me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오, 짠. 쌍빠의 어딕트 어반 익스프레스 마스크. 네, 요거는 미백이랑 고보습으로 되게 유명한 올리브영에서 가성비로 엄청 핫한 마스크팩이거든요. 근데 이게 크림 한 통을 다 쓴 것처럼 사용을 하면 엄청 촉촉해요. 오, 시원해. 저는 마스크팩 할 때 천으로 된 거보다는 이런 겔 타입을 되게 선호하는 편인데 이게 겔 타입으로 나와서 되게 부드럽고 피부에 자극도 덜 주는 느낌이 들어서 괜찮더라고요. 엄청 부드럽게 잘 착 피부에 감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엄청 시원해요. <laughs> 그리고 기분 좋은 로즈 향이 은은하게 퍼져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laughs> 주름 개선, 리프팅에도 도움이 되고 피부가 좀 진정이 되는 그런 팩이고요. 크림 한 통을 사용한 것처럼 엄청 영양 보습이 많이 들어가 있는 고보습 마스크팩인데 액체가 흐른다거나 그러지 않고 진짜 피부에 착 붙어가지고 촉촉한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손이나 이런 데 묻었을 때도 끈적끈적하지 않아서 엄청 깔끔한 느낌이에요. 해주고 이어줍니다. 팩트나 파운데이션 발라주기 전에 이렇게 마스크팩으로 이렇게 피부 진정을 해주고 하면은 뜨지도 않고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마스크팩으로 피부 정돈을 좀 해준 다음에 이것도 올리브영의 아주 핫템이죠. <laughs> 저에게도 핫템인데 얘는 정말 한 6년을 넘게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사실 얘보다 좋은 그 팩트를 찾고 있어요. <laughs> 제 피부에 너무 잘 맞아가지고 저는 물광을 되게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파우더도 잘 안 바르고 그냥 바로 이 팩트만 바르는 편인데 피부 물광 표현을 정샘물이 진짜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친구가 엄청 좋은 파운데이션이 있다고 추천을 해줘가지고 땡이돌? 요거를 추천을 받아서 사용을 했는데 제 피부랑 진짜 안 맞는 거예요. 엄청 뜨고 쩍쩍 갈라지는? 이게 되게 촉촉하다고 들었는데 저는 막 되게 쩍쩍 갈라지고 이렇게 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이걸로 돌아왔어요. <laughs> 이 땡이돌을 다 반도 채 쓰지도 않고 정샘물로 돌아왔다는 거는 이 아이템이 저랑 정말 잘 맞는 거겠죠? 슈에무라 하드 포뮬러로 눈썹을 좀 정리를 할 건데 7번 실브라운이에요. 제가 눈썹을 진짜 못 그리는 편이거든요. 그냥 감대로 슥슥 긋는 스타일이라서. 이런 느낌? <laughs> 이것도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산 제품인데 살구살구하게 들어가 있는 롬앤의 베러 댄 아이즈 말린 망고 튤립 제품입니다. 이걸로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게요. 아!
눈썹 까먹은 게 있어요. 브로우 마스카라. 브로우 마스카라를 까먹었어요. 바로 해줄게요. 순서가 그냥 슥슥슥슥. 저는 요령이라고는 없어요. 그냥 슥슥슥슥 바릅니다. 제 머리가 좀 어두운 편은 아니라서 마스카라는 좀 밝게 해주고 밑에를 좀 어둡게 깔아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언더를 칠해줄 겁니다. 렌즈를 안 꼈네. 렌즈를 안 꼈어요. 렌즈를 끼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아직도 서클 렌즈를 껴요. <laughs> 왜냐면 투명 렌즈는 아직 못 끼겠어요. 요거는 요번에 힌스에서 나온 컬러 아이라인인데 살짝 뒤에만 슉 해줄 거예요. 이것도 요번에 구매한 힌스가 요번에 컬러를 아주 지대로 뽑으셨더라고요. 원래는 제가 요거를 할까 요거를 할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원래 자주 사용하는 제품은 이 제품인데 오늘은 이 버건디 컬러로 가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오늘은 특별히 이 제품으로 사용을 해줄 거예요. 새로 나온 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컬러 장인이더라고요. 컬러 장인. 보자마자 사고 싶게 만들었어. 마음에 들어요. 이런 느낌. 여름에 쓰기 좋은 마스카라네요. 컬러가 되게 예뻐요.
여기에다가 어딕션 블러셔를, 리퀴드 타입의 어딕션 블러셔입니다. 블러셔는 아주 소량 매니큐어인 거죠. 입술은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 3번 만짓 코랄로 발라줄 겁니다. 얘도 올리브영 핫템인지 요번에 또 새로 샀거든요. 근데 하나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른 집어왔습니다. <laughs> 벨벳 상태라서 느낌이 되게 좋아요. 스스스스스슥 발리는 그런 질감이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짠! 근데 여기서 마무리를 딱 하면 좋긴 한데 이게 셀보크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요거를 아주 소량 살짝만 발라줄 겁니다. 안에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인중털 깎아야겠다. 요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쉐딩 겸 블러셔 겸 섀도우 겸 이렇게 사용하는 제품인데 벌써 이렇게 바닥을 다 보이고 있어요. 요게 쉐딩이고 이게 하이라이트거든요. 하이라이트는 그렇게 막 엄청 사용을 하지 않지만 오늘 사용을 해줄 겁니다. 살짝만 손에다가 발라서 요거를 코 여기랑 여기 미간이랑 여기 살짝 이렇게 해줄 거고요. 그리고 또 하이라이트를 사용해서 여기다가 이거 쉐딩으로 여기를 살짝 콕 찍어서 앞머리 부분으로 해줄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쓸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쉐딩 이렇게 해서 여기 턱에다가 그래서 터뜨려줍니다. 자연스러워요, 되게. 그쵸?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이 났는데요. 이제 여기서 헤어를 살짝 건드려줄 겁니다. 제가 머리가 진짜 짧게 잘라놔가지고 얘를 그냥 이렇게 냅두는 것보다는 오일 제품 사용할 건데 헤어 오일이에요. 이거를 사용해서 좀 wet hair 느낌으로다가 만들어 볼게요. 이런 제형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진짜 소량만 발라도 엄청 물 묻힌 느낌? 이건 오일 바른 느낌이거든요. 이거 이렇게 발라줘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 프로덕트, 얘는 또 이렇게 생겼어요. 밤 형태. 아까 거는 오일이고 헤어 왁스거든요. 이거를 얘도 조금만. 얘는 진짜 살짝만 해야 돼요. 얘가 밑에만. 앞머리는 진짜 살짝만 잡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 시간이 좀 지나면 진짜 떡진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머리는 아주 살짝만 건드려줍니다. 응? <laughs> 일단 피부 표현이 되게 물광처럼 촉촉한 느낌이어가지고 갑자기 번개가 치네. 아무튼 되게 촉촉한 느낌인데 이게 이 하이드로겔 마스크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샘물도 한몫하고요. 피부 표현이 아주 잘 먹었어요. <laughs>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어떠셨나요? 노잼이셨다고요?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진짜 마치겠습니다. 안녕.
됐다, 이 정도면. <laughs> 끝!